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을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알뜰초밥 B라는 세트인데요. 광어, 붕장어, 연어, 그 다음에 문어도 있고 새우도 있고 골고루 있네요. 가격은 6,000원, 7,000원 정도 되는데 조카 오늘 학교를 안 가가지고 아침에 같이 이마트에 들렸다가 구입을 했습니다. 김현서씨, 안 오면 삼촌이 다 먹을 거예요.
내가 산 거잖아.
네 돈으로 샀냐?
어.
자, 간장 찍어 먹을 거예요? 그냥 먹을 거예요?
마음대로.
자, 뭐부터 먹을까요?
이거.
그거 뭐예요?
몰라.
새우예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삼촌도 두 개 있으니까 이거 하나 먹을게요. 너만 먹냐, 이놈아. 발 내려!
내 거잖아.
조금 싱겁다. 그냥 찍어 먹자, 그냥. 자, 이번에 뭐 먹을까요?
조금.
예, 맛있게 드세요. 간장 살짝 찍어서. 조금 싱겁다.
진짜?
살짝만 찍어. 어때? 맛있어? 너 여기서 빠지면 삼촌 또 먹을 거야. 응, 누가 사줄게. 천천히 먹어. 응.
근데 왜 이걸 두 개나 샀어?
뭐를?
저거.
응, 누구 줄 거야. 요거는 앉으셔서 맛있게 드세요. 물 갖고 올게요. 이번엔 뭐 먹는 거야? 그거 연어예요.
아빠, 나 어저께 연어 먹었는데.
아빠랑? 야. 치사하게 삼촌 없을 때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라. 어?
응?
삼촌 없을 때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라, 치사하게. 삼촌도 연어 먹을게.
응?
응? 나머지는 다 먹어. 그 맨날 이거 뭐라 그럴까? 타임 세일 할 때 이렇게 남은 것만 먹다가
무슨?
그거 많이 드세요. 바로 만든 거 와서 사서 먹으니까 또 괜찮네요. 연서가 그렇게 먹고 싶었던 문어도 있다. 문어, 장어, 새우, 광어. 먹기 싫으면 한 줄 먹을까? <laughs> 네. 오늘 좀 일 있어서 하루 쉬고 삼촌이랑 이마트 가서 장난감도 사고 먹을 것도 사고. 아빠 전화 나왔다 이제. 맛있게 드세요.
네.
응? 잠깐만. 삼촌 저거 가짜야지?
응?
저거 가짜지?
뭐가?
그거.
저게 뭐야?
저.
어, 가짜지. 응. 어, 지금 막 들어왔어 이제. 응. 지금? 아직 머리도 안 깎은데 이제 머리 깎아 갈 건데. 응, 뭐 어떻게 일찍 와? 아침 그것 때문에? 어, 그럼 뭐 연습 나중에 데려가고 집만 가져가. 아, 그래요. 너 오면서 바로 같이 저기 우리 머리 깎으라고 하면 되겠다.
응, 아빠한테 배고파져.
잠깐만.
아빠!
어.
나 초밥 먹고 있어.
초밥? 아빠 좋아하는 초밥? 삼촌이 사줬어?
응.
아빠 내려갈 테니까 여기서 그거 먹지 말고 기다려. 아빠 먹게.
응.
알았지?
응. 응.
치킨하고 라면은 이따 먹자, 연서야.
응.
두 개는 마저 먹어. 아빠 지금 내려온대.
응.
아, 잘 먹는다 우리 연서. 어, 놀러 가서 회를 그렇게 먹고도 회가 질리지가 않지?
응?
어? 어? 야, 너 아빠가 하나 남겨달라고 했잖아, 전화 와서. 어? 야, 이거 아빠 줄 거야? 이거 아빠 주자.
이거 나갈 거야.
야! <laughs> 이거 아빠 주잖아. 자, 물에서 먹어. 물도 먹고. 아빠한테 일러야지. 잘 먹는다, 우리 연서. 자, 마지막 하나 마무리. 붕장어. 그것도 생선이야. 맛있어, 그것도.
생선이면 다 좋지? 어? 아유, 타가지고 시커먼 거 봐. 그것도 하나 먹어봐봐. 하나만 먹어봐보세요. 김치 같은 거야. 일본 김치. 일본에서는 김치 대신 그런 거 먹어. 하나만 먹어봐봐. 응. <laughs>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